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말씀 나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최근에 그래도 요즘에 큐티를 하고 있다, 열심히, 그런 얘기를 가끔 들을 때마다 아주 힘이 나고 <laughs> 오늘도 열심히 한번 <laughs> 찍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은 창세기 41장 37절부터 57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사실 요셉의 이야기는 창세기에서 우리에게 매우 잘 알려진 이야기 중에 하나이죠. 또 그리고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요셉처럼 우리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고 살았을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꿈의 사람 요셉, 요셉이 총리가 되었으니까 우리도 높은 곳에 올라가서 영향력을 발휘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듣고 살았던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이 바로 요셉이 총리가 되는 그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듣고 꿈을 해몽하고 또 꿈의 해몽을 넘어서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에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요셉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바로는 그 요셉에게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요셉이라는 인물은 참 대단하죠. 노예로 팔려갔다가 한 번에 총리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놀라운 결과를 얻게 되는, 갑자기 신분으로 따지면 수직 상승하게 되는 그런 인물이 바로 요셉입니다. 우리가 좀 살펴보고 싶은 것은 요셉이 총리가 되고 나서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지 우리가 좀 잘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요셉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또 애굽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총리가 된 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우리가 좀 꼼꼼히 살펴보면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지에 대해서 함께 좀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요셉이 이제 오늘 총리가 되는데 오늘 특별히 총리가 되는 이 이야기 가운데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묵상해보고 고민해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어렸을 때 요셉처럼 총리가 돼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영향력을 미쳐야 된다라고 배웠는데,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으신 것이 바로 그것인가? 아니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싶으신 것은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나눔교회 식구들 모두가 좀 살펴보고 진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머릿속에 어떤 본문이 각인되어지면 그 본문을 더 깊이 읽지 않거나 그냥 아, 이건 이런 이야기지 라고 끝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특별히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읽으면서는 좀 과거에 우리가 들었던 것들을 좀 내려놓고 오늘 본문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나는 이 본문 가운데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생각하게 되는지, 하나님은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앞에 내 삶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좀 제하고 요셉의 이야기를 읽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열심히 말씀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제 묵상을 나누면요, 요셉의 꿈의 해몽과 계획은 누가 들어도 훌륭하고 좋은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도 그것을 좋게 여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가 한 이야기가 있죠. 아, 내가 이 사람보다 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그 지혜를 보면서 바로는 그것이 요셉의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바로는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는 놀랄만할 권력을 요셉에게 주게 되죠. 총리를 시키는데 총리도 보통 총리가 아니라 바로가 심지어 나의 집과 내 백성을 모두 다스려 달라고 이야기할 만큼 절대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총리로 요셉은 임명을 받게 됩니다. 드디어 요셉이 총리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과거에 얼마나 많이 들었는가 생각해보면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수련회 같은 때 가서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총리가 된 요셉, 이 요셉처럼 총리가 되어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꿈을 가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들, 이런 메시지들을 참 많이 저는 듣고 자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성경이 진짜 말하는 것이 요셉이 총리가 되었으니까 우리도 요셉처럼 총리가 되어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인가 라는 고민을 잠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겠죠. 총리가 되거나 높은 어떤 사회적인 지위, 영향력을 사회적으로 많이 발휘할 수 있는 직업이나 그런 직책에 올라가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없는 것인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요셉처럼 노예였다가 총리가 되는 그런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말하는 인생이 잘 풀린 사람들은 그러면 하나님이 더 사랑하시는 사람들이고, 세상적으로 잘 안 풀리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시지 않는 사람들인가? 라는 고민도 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쓰던 간에 더 높은 곳에 올라가서 사회적 지위를 누리고 거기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서 여기에 몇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우선 오늘 본문을 보면 요셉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던 사람은 요셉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떠했는가 살펴보면 우리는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방법들을 많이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올라가서 거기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면 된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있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 높은 지위에 올라간 사람들을 보면서 과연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구나, 저 사람을 보니까 하나님은 정말 이런 분이구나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는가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만 할 것 같아요. 무엇이 문제인가 생각해 보면 저는 올바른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른 올바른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고자 애쓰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한 일은 뭐죠? 우리가 앞부분을 살펴보면서도 계속 이야기했지만 그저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던 것뿐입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꿈을 해석하게 하십니다라는 그 고백이 어떤 이들이 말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라는 그런 말뿐인 고백이 아니라 그의 삶을 살펴보면 그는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 모든 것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바라보고 믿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라는 거죠. 그가 말한 꿈의 해몽과 꿈의 계획은 그야말로 훌륭한 것이었고 정말 모두가 굶주릴 수 있는 상황 가운데 그 사람들의 굶주림을 해결할 수 있는, 정말 나라가 어려울 수 있는 상황 가운데 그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를 돌아보면 우리는 높은 곳에 올라가라고 참 많이 가르쳤는데, 그리고 기독교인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그렇게 애썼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는 올바른 방법을 가르치지 않았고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인정할 만한 실력을 갖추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오늘 본문은 요셉이 총리가 된 것, 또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셔서 그가 노예에서 총리가 됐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요셉의 이야기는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노력했던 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말미암아서 한 나라가 어려움에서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이야기라고 읽는 것이 더 올바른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 맨 마지막에 보면 그 나라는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실 요셉의 삶을 보면 물론 요셉도 오늘 본문의 자식들의 이름에서 느낄 수 있는 것처럼 자신도 세상적인 축복을, 높은 지위에 오르는 세상적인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요셉 자신이 총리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사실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그 사람을 통해서 결국은 애굽이라는 나라와 주변 나라들의 식량 문제가 이 기근에 그들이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이 바로 요셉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 요셉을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 왜 이렇게 요셉을 사랑했을까? 어떻게 이 사람은 총리가 되었을까? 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 참 많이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닫게 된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요셉만 아니라 나에게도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내가 인식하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식하고 내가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사실은 중요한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본문을 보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는 세상적인 성공을 참 많이 이야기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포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목사니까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서 그런 목회의 성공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또 더 많은 재정이 있고 또 더 많은 힘을 가져서 세상 가운데 한 소리쯤 할 수 있는 교회, 무시당하지 않는 교회가 성공한 목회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살펴보면서 생각하게 되는 것은 결국 목회의 성공이라는 것은 우리 나눔교회 식구들, 나눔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저를 비롯해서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삶이 어떠하건 간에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삶을 누리는 것, 그리고 또 우리 교회를 통해서, 우리 교회 식구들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것, 그것이 저는 성공이라는 말이 적절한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목회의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더 많은 인원과 더 많은 재정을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우리 각자 각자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그래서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가는 것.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끝이 아니라 우리의 성장을 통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축복을 누리며 행복하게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이겠죠. 결국 오늘 이야기가 총리가 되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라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도 네가 더 잘 돼야 돼가 아니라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 그러다 보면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바라기는 나눔교회 식구들 모두가 오늘도 요셉에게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